허벅지비만, O자다리, X자 다리로 불편함을 겪고 계시다면
이 동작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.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딱 3분 마사지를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번 동작은요, 여기 있는 봉공근과 여기 있는 근막장근인데요. 장골 극에 붙은 근육이죠. 그래서 봉공근은 장골 극에서 쭉 내려가서 경골을 붙는 근육이죠. 이 근육들이 문제가 되면 특히 이제 무릎 통증에 굉장히 관여되는 근육이기도 합니다. 이 근육들은 사실은 이 골반을 안정되게 만들고 슬개골을 안정화시켜주는 근육이기도 합니다. 이 근육은 이렇게 세워서 고관절을, 다시 말하자면 고관절을 이렇게 신전을 시켜서 이렇게 봉공근이 이렇게 연결되는 이 부위, 그 다음 근막장근 이 부위를 마사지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부위를 잡고 이렇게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. 자, 여기서 잠깐만요. 지금 이 고객님은 지금 다리가 이렇게 고관절이 완전, 그죠? 이렇게 굴곡이 신전이 되는데 이게 안 되는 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안 되는 분들은 안 되는 각도만큼만, 이 정도만 되면 이 정도를 잡고 이렇게 마사지를 할 수 있어야 되지, 안 되는 부위를 완전 이렇게 신전시키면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신전될 수 있는 각도만큼만, 지금 이 부분은 잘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. 안 되는 분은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럼 안 되는 만큼만 해서 마사지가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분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신전시켜서 이 부위인 봉공근에 붙어있는 정상 장골 극 이 부위죠. 이 부분. 그 다음에 이 부위가 근막장근이니까요. 그래서 근막장을 누르면서 이렇게 정상장골 쪽으로 근막장근을 누르면서 봉공근이 가는 길을 이렇게 밀어주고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, 둘 셋 넷 다섯, 하나 둘 셋 넷 다섯, 하나 둘 셋 넷 다섯. 근데 이러한 동작을 할 때 허리가 아프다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허리가 아프다면 이 동작의 각도를 완벽하게 놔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정도만 가도 아마 그분들은 불편하고 느낄 거예요. 그래서 각도 항상 염려해 주시고 고객마다의 체형이 다르니까 거기에 맞게끔 이 고관절을 신전시켜서 마사지를 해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십시오. 자, 그래서 봉공근과 그 다음에 근막장근 마사지 이렇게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. 여러분 잘 따라 하시고요. 제가 지금 말씀하셨던 주의해야 될 점들은 잘 기억하시고 한번 시술해 보십시오.
궁금한 점 댓글로 남기시면 자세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, 알람 설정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